양심의 소리. 양심의 목소리는 은폐되어 있던 본래의 자기를 소환, 본래의 자기를 기만하고 살았던 삶을 돌아보게 촉구. 양심의 목소리는 말없이 부르지만 무시할 수 없는 것. 우리의 본래적인 실존 가능성을 제시, 구현하게 호소. 양심의 목소리는 세인의 삶의 안주, 비본래적 실존에게 실존이 자기의 존재 가능성, 본래의 자기로 불림을 받네. 양심의 소리는 근원적인 자기가 자기를 인수하도록 호소. 본래적인 존재 가능성에서 오는 소리, 나를 넘어서게 하네. 양심의 소리는 선악의 판단, 기준, 도덕적 법칙 부여 아닌 자신의 본래적인 자기를 구현하는지를 평가하는 심금. 양심의 소리가 도덕 법칙이 아닌 본래적 존재를 환기, 죄는 도덕 법칙을 어김 아닌 본래적 존재 실현 못한 것. 비현 존재는 그 타락성으로 존재와의 관계를 망각하고 존재자들에게 마음을 빼앗겨 그들 위주 비본래적 삶 사네. 양심의 소리는 자신의 존재에 대해 외치는 우려의 목소리, 타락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원래의 삶으로 오라는 촉구. 양심의 소리는 존재자들에게 몰두해서 사는 비본래적인 삶, 타락으로 존재와의 관계를 잃어버린 비본래적 인간에게 존재의 가능성의 존재임을 상기, 주께로 돌아오라는 신호. 양심의 소리를 듣고 헛된 삶을 버리고 참된 삶으로 돌아가리.